다 함께 어, 잠언 이십일 장 십오 절부터 삼십일 절 우리 함께 찾으셔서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잠언 이십일 장 십오 절부터 삼십일 절 말씀입니다. 잠언 이십일 장 십오 절부터 삼십일 절 말씀 우리 같이 함께 읽겠습니다. 정의를 행하는 것이 의인에게는 즐거움이요 죄인에게는 패망이니라. 명철의 길을 떠난 사람은 사망의 회중에 거하리라. 연락을 좋아하는 자는 가난하게 되고 술과 기름을 좋아하는 자는 부하게 되지 못하느니라. 악인은 의인의 속전이 되고 사악한 자는 정직한 자의 대신이 되느니라. 다투며 성내는 여인과 함께 사는 것보다 광야에서 사는 것이 나으니라. 지혜 있는 자의 집에는 귀한 보물, 보배와 기름이 있으나 미련한 자는 이것을 다 삼켜버리느니라. 공의와 인자를 따라 구하는 자는 생명과 공의와 영광을 얻느니라. 지혜로운 자는 용사의 성에 올라가서 그 성이 의지하는 방벽을 허느니라. 입과 혀를 지키는 자는 자기의 영혼을 환난에서 보전하느니라. 무례하고 교만한 자를 이름하여 망령된 자라 하나니 이는 넘치는 교만으로 행함이라, 행함이니라. 게으른 자의 욕망이 자기를 죽이나니 이는 자기의 손으로 일하기를 싫어함이니라. 어떤 자는 종일토록 탐하기만 하나 의인은 아끼지 아니하고 베푸느니라. 악인의 재물은 본래 가증하거든 하물며 악한 뜻으로 드리는 것이랴. 거짓 증인은 패망, 패망하려니와 확실히 들은 사람의 말은 힘이 있느니라. 악인은 자기의 얼굴을 굳게 하나 정직한 자는 자기의 행위를 삼가느니라. 지혜로도 못하고 명철로도 못하고 모략으로도 여호와를 당하지 못하느니라. 싸울 날을 위하여 마병을 예비하거니와 이김은 여호와께 있느니라. 아멘. 오늘 아침에는 함께 읽은 잠언 이십일 장 십오 절부터 삼십일 절의 말씀을 통해서 정의와 인자를 추구하는 지혜로운 삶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함께 묵상하기 원합니다.
오늘 읽은 본문을 크게 정리하면 정의가 행해질 때 의인의 즐거움, 또 명철을 떠난 자, 지혜의 풍, 지혜자의 풍요로움, 어, 공의와 인자를 추구하는 자, 무례하고 교만한 자, 게으름과 악인의 재물, 그리고 인간의 지혜의 한계와 어, 여호와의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의 뛰어나심에 대한 지혜를 담고 있는 어, 본문 말씀입니다. 먼저 본문 십오 절은 정의, 정의가 행해질 때 의인과 악인의 반응에 대해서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의인에게 정의의 실행은 즐거움이 됩니다. 반면 악인에게는 정의의 실행이 패망이 됩니다. 이것을 통해서 우리는 의인과 악인의 근본적인 차이를 알 수 있습니다. 정의가 실행될 때 의로운 자가 즐거워하는 것은 어찌 보면 당연한 것입니다. 왜냐하면 의로운 자는 정의를 행하는 것을 기뻐하기 때문입니다. 반면 악인에게 정의가 실현된다는 것은 그의 악함이 심판받게 되는 것이기에 그는 정의가 실현되는 것을 두려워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그 정의가 실행될 때 악인은 패망하게 됩니다. 십육 절의 명철은 보고 이해하고 깨닫는 능력을 말합니다. 이 명철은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얻을 수 있음을 잠언은 우리에게 교훈하고 있습니다. 명철의, 명철의 길을 떠난 사람이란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는 사람을 말합니다. 이런 사람의 마지막은 사망의 회중, 즉 죽음이라는 것을 말씀은 강조하고 있습니다. 십칠 절에 연락은 잔치를 베풀고 즐기는 것을 말합니다. 술과 기름 역시 잔치에서 베풀어준 음식을 말합니다. 즉 십칠 절 말씀은 향락과 사치에 빠져 방탕한 삶을 살면 가난에 처하게 됨을 우리에게 가르쳐 줍니다. 십팔 절은 악인으로 인해 의인이 고통과 어려움을 당하더라도 결국에는 악인이 모든, 어, 부당한 일들로 인해, 어, 교-, 고통받고 망하게 됨을 교훈하고 있습니다. 십구 절 말씀에서는, 어, 부부관계에서 다툼과 분냄 없이 평안함이 가장 중요한 것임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다툼과 분을 내는 것은 어리석은 자들의 특징입니다. 반면 지혜 있는 자는 부부 사이에서도 평안함을 유지합니다. 이십 절은 지혜로운 자는 그의 지혜로 재산을 많이 모으지만 미련한 자는 그의 미련함으로 한순간에 그의 재산을 탕진하게 됨을 말합니다.
이십일 절에서는 공의와 인자를 추구하는 삶을 살게 될 때 얻는 생명과 공의와 영광을 말하며 하나님의 백성이 공의와 인자를 행하는 삶을 살기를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십이 절은 지혜가 용사가 가진 힘보다 더 강함을 교훈합니다. 말씀은 용사가 의지하는 세상의 견고한 것들도 무너뜨릴 수 있는 지혜의 강한 능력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이십삼 절에서는 말을 조심해서 해야 할 것을 교훈합니다. 지혜로운 자는 자신의 입과 혀를 절제하며 말하는, 절제하며 말하는 것을 자제합니다. 반면 그렇지 못한 미련한 자는 환난에 처하게 될 것을 교훈하고 있습니다. 이십사 절에서는 무례하고 교만한 자를 망령된 자라고 합니다. 여기서 망령된 자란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고 또 사람들을 업신여기며 행하는 자를 의미합니다. 이러한 자들은 교만한 행동을 하게 됨을 말씀은 지적하고 있습니다. 이십오 절은 게으른 자는 일을, 일을 하지 않으면서 스스로의 욕망과 욕구만 갈망하고 헛된 것을 쫓는 삶으로 인해 망하게 됨을 경고합니다. 이십육 절은 끊임없이 어떤 것을 얻기 위해 갈망하며 탐하는 악인에 비해 의인은 아끼지 않고 나누어 주는 삶을 살아가고 있음을 악인과 의인을 비교하여 우리에게 교훈합니다. 이십칠 절 말씀은 악한 삶을 사가, 아, 악한 삶을 사는 자가 드리는 제물을 하나님께서 싫어하심을 교훈합니다. 하나님이 악한 삶을 사는 자가 드리는 제물을 싫어하시는 이유는 그들의 삶이 하나님 보시기에 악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하나님께 예배하면서 악하, 악을 행하는 이 악인의 위선적인 삶에 속지 않음을 교훈하고 있습니다. 이십팔 절에서는 거짓 증언하는 자의 멸망을, 이십구 절에서는 악인이 수치를 모르고 반항적인 행동을, 어, 함을 경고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삼십 절과 삼십일 절에서는 인간의 지혜를 뛰어넘는 하나님의 지혜와 모든 것의 구원이 되시는 하나님의 섭리와 하나님의 주권에 대해 교훈하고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함께 살펴본 여러 가지 지혜의 교훈들 중에서 오늘 아침에 이십일 절 말씀을 좀 더 살펴보고 묵상함을 통해서 말씀이 우리에게 주는 교훈과 도전을 함께 나누기 원합니다. 우리 함께 이십일 절 다시 읽어보겠습니다. 공의와 인자를 따라 구하는 자는 생명과 공의와 영광을 얻느니라.
이십일 절은 하나님의 백성이 그들의 삶 속에서 추구해야 할 가치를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것은 공의와 인자입니다. 공의는 종교적, 도덕적 기준에 합당한 삶을 사는 것을 말합니다. 믿는 자들은 하나님이 주신 기준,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또한 인자는 하나님이 그의 백성에게 베푸시는 변함없는 사랑을 말합니다. 믿는 자들이 인자를 추구한다는 것은 하나님이 나에게 베푸신 변함없는 사랑을 이웃을 향해 베푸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십일 절 말씀은 공의와 인자를 따라 구하라 라고 가르쳐 줍니다. 여기서 따라 구하라는 표현은 아주 강한 의지를 가지고 뒤따르거나 또한 추적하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말씀을 종합해서 본다면 공의와 인자를 따라 구하라 라는 이 말씀은 하나님의 기준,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 종교적이고 도덕적인 삶을 살며 하나님이 나를 변함없이 사랑하신 것처럼 이웃을 향해 그 사랑을 베푸는 것을 아주 강한 의지를 가지고 지키며 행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또한 말씀은 이러한 삶을 추구하는 자에게 하나님께서 생명과 공의와 영광을 주실 것을 약속하고 있습니다. 공의와 인자를 추구하는 것이야말로 우리 믿는 자들, 그리스도인들이 추구해야 할 삶의 모습, 모습임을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교훈하고 도전하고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삶이, 나의 삶이 추구하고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나의 삶이 하나님의 기준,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 종교적이고 도덕적인 삶을 살기를 갈망하고 있습니까? 나의 삶이 하나님께서 나에게 베푸신 사랑처럼 이웃을 사랑하기를 추구하고 있습니까? 이 세상에서 내가 쫓고 있는 것이, 내가 추구하는 것이 공의와 인자가 아니라면 그것은 무엇인지 오늘 말씀에 비추어 나의 삶을 되돌아보며 점검하기 원합니다. 이 세상의 기준, 이 세상의 조건을 맞추기 위해 세상이 주는 욕망을 쫓아가는 삶은 진정한 생명과 영광을 얻을 수 없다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말씀은 하나님의 공의와 인자를 추구하는 삶을, 사, 삶을 사는 사람이 생명과 공의와 영광을 얻는다고 말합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인으로서 나의 삶의 목적이 하나님의 기준에 합당한 공의와 인자를 베푸는 삶이 되기를 갈망해야 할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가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로서 이 세상의 사람들과 구별되는 삶의 태도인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도 여러분의 삶 속에서 하나님이 나에게 베풀어 주신 공의와 인자를 추구하며 그렇게 살기로 결단하고 애쓰는 하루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도전합니다. 더 나아가 이것이 저와 여러분의 평생의 소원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공의와 인자를 추구하는 것이 지혜 있는 자의 삶의 태도임을 기억하며 공의와 인자를 쫓는 삶으로 인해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진정한 생명과 영광을 누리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도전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어, 오늘도 어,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을 기억하며 우리 삶 가운데 어, 공의와 인자를 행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세상의 것을 쫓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 하나님이 기대하시는 삶, 하나님이 바라시는 삶을 살기를 위해 애쓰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오늘 하루 그리고 우리 앞으로의 삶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주님께서 주시는 이 세상이 줄 수 없는 오직 하나님께서만 주실 수 있는 진정한 생명과 영광과 어, 그것을 구하며 그것을 얻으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의 삶을 인자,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지 말게 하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온전히 하나님 아버지께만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시간에 함께 합심하여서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어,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우리가 계속 어, 기도하기 원합니다. 또한 열방의 복음 증거와 또 복음 증거를 위해 수고하시는 선교사님들의 사역을 위해서, 또 어, 세계에 일어나고 있는 어려운 일들로 인하여서 복음이 증거되어지는 것에 어, 방해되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복음이 선포되어지는 그것을, 그 길을 계속적으로 열어달라고 우리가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또 우리 말씀 중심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길 원합니다. 우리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과 또 하나님의 이름과 하나님의 주권이 선포되며 변함없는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교회를 통해서 우리 이웃과 온 세상 속에 흘러갈 수 있기를, 공의와 인자를 베푸는 우리 교회와 교회 공동체가 될 수 있도록 우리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기 원합니다. 또한 담임 목사님과 교회 리더들과 온 성도가 하나, 하나가 되어서 한마음으로 코로나 이후의 사역들을 잘 준비할 수 있도록, 감당할 수 있도록 어, 기도하기 원합니다. 오늘은 또 주일 예배 찬양 영상 녹화가 있습니다. 어, 예배를 준비함에 있어 우리가 같이 함께 기도하기 원합니다. 어, 그 시간을 통하여서 하나님 영광 받으시고 또 그 시간을 통하여서 주일에 드려지는 예배가 더욱더 풍성해지고 더욱더 은혜로운 예배 될 수 있기를 우리가 기도하길 원합니다. 또 네 번째로 우리 개인의 기도 제목을 놓고 기도할 때 오늘 나눈 말씀, 묵상한 것들을 기억하시면서 나의 삶 속에서 하나님이 나에게 베풀어 주신 공의와 인자를 추구하며 그렇게 살기로 결단하기로 애쓰는 하루가 되기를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또 각자 하나님 앞에 드리시는 그 기도의 제목들과 또 우리 교회 공동체의 기도의 제목들을 놓고 중보하며 우리 이 시간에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